규모 스포츠 총회라는 스포츠어코드 컨벤션 행사를 충청북도가 유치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 수십억 원의 세금이 들어가는 행사인데 왜 이런 행사를 하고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번에도 제대로 설명을 못하고 있습니다. 김대웅 기자의 취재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해마다 국제 스포츠 인사 이천여 명이 참가하는 스포츠어코드 컨벤션 행사입니다. 이시종 충북지사는 지난 사월 덴마크에서 열린 이 행사에 참가해 이천십구 년 충북 유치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열린 도민 공청회. 스포츠어코드 컨벤션이 무슨 행사인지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 행사를 설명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스포츠어코드 컨벤션이라는 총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너무 생소해서 아, 이것을 우리가 충분히 설명을 드려야만.
참석한 패널은 담당 공무원과 여기에 찬성하는 사람들뿐. 뚜렷한 근거 없이 막연한 기대 효과를 일방적으로 홍보하는 데 그쳤습니다.
충북이 만약에 개최하게 된다면 사십이억의 이상의 가치를 국제적으로 이제 거둘 수도 있고.
평소 무예 행사에 비판적인 시민단체는 공청회 개최 사실도 알지 못했습니다. 행사를 개최하는 데 필요한 예산은 사십이억 원가량. 정부 지원과 입장료 수입을 받더라도 충청북도가 최소 이십억 원은 내야 합니다. 지난 이천육 년 서울시가 이 행사를 개최했지만 당시 국내 언론들도 거의 다루지 않을 정도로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도민들이 얼마만큼 공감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도민들의 공감대를 얻지 못한 채 대규모 국제행사 유치에 나선다면 이번에도 단체장 치적 쌓기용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